접시꽃 당신 도종환 옥수수 잎의 빗방울이 날입니다. 오늘도 또 하루를 살았습니다. 낙엽이 지고 찬바람이 부는 때까지 우리에게 남아있는 날들은 참으로 잡습니다. 아침이면 머리맡에 흔적없이 빠진 머리카리 쌓이듯 생명은 당신의 몸을 우수수 빠져나갑니다. 씨앗들도 열매로 크기엔 아직 많은 날을 기다려야 하고 당신과 내가 갈아엎어야 할저 많은 목정 밭은 그대로 남았는데, 눈뜨렁을 덮는 망초때와 자풀가에 넋을 놓고 한참을 앉았다 일어섭니다. 마음 놓고 큰약 한번 써보기를 주저하며 남루한 살림의 한 구석을 같이 꾸려오는 동안 당신은 벌레 한 마리 함부로 죽일 줄 모르고 약한 얼굴 한번 짓지 않으며 살려 했습니다. 그러나 당신과 내가 함께 받아들여야 할 남은 하루하루의 하늘은 끝없이 밀려오는 가득한 먹장 울음입니다. 접시꽃 같은 당신을 생각하며 무너지는 담벼락을 껴안은 듯 주체할 수 없는 신열로 떨려왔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에게 최선의 삶을 살아온 날처럼 부끄럼 없이 살아가야 한다는 마지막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함을 압니다. 우리가 버리지 못했던 보잘 것 없는 눈높음과 용욕까지도 이제는 스스럼 없이 버리고 내 마음의 모두를 더욱 아리고 슬픈 사람에게 줄수 있는 날들이 짧아진 것을 아파해야 합니다. 남은 날은 참으로 짧지만, 남겨진 하루하루를 마지막 날인 듯살수 있는 길은 우리가 곰고 썩은 상처의 가운데에 있는 힘을 다해 맞서는 길입니다. 보다 큰 아픔을 껴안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엔 언제나 많은데, 나 하나 육신의 절망과 질병으로 쓰러져야 하는 것이 가슴 아픈 일임을 생각해야 합니다. 콩때만 장판같이 바래어가는 노란 꽃핀 얼굴 보며 이것이 차마 입에 떠올릴 수 있는 말은 아니지만 마지막 성한 몸뚱아리 어느 곳이 있다면 그것조차 끼워 넣어야 살아갈 수 있는 사람에게 뿌듯이 주고 갑시다. 기꺼이 살의 어느 부분도 떼어주고 가는 삶을 나도 살다가 가고 싶습니다. 옥수수 잎을 때리는 빗소리가 굵어집니다. 이제. 또한 번의 저 무는 밤을 어둠 속 에서, 지 우지, 만, 이 어둠 이, 다 하고 새로운 새벽 이, 오는 순간 까지, 나는당 신의 손을 잡고 당신 곁에 영원히 있 습니다.